텐트를 옮기기 전에 오토바이 세워놓을 곳을 찾고 있었는데 섬 전체에 그 방송이 나왔거든요. 아주 절망적인 얘기였어요. 태풍이 많이 불어서 오늘 내일 둘 다 빠져나갈 수 있는 여객선이 결항됐대요. 그러면 내일 모레 나가야 되는데 저 내일 모레 약속 있거든요. 약속도 심지어 제가 주도해서 잡은 약속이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내일 모레 하는 캠핑은 제 계획에 없던 일이라서 제가 친구들한테 그날 꼭 만나자 얘기를 하고 약속을 잡은 거라 그날 출근하는 친구들도 저 때문에 일을 다 뺐는데 여객선 결항은 이미 일어난 일이고 바꿀 수 없으니까 그냥 이대로 오늘을 그냥 즐겨야 될 것 같아요. 뭐가 이상하지?
제가 2박 3일 동안 머물 텐트가 완성됐어요. 내 이동식 집, 오토바이만 있으면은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제 집이에요. 저의 마음 마냥 바닥이 좀 휘어 있습니다. 오늘 저의 마음이 삐뚤빼뚤해서 그런 건지 왜 이렇게 뭐가 이렇게 텐트가 좀 어설픈 것 같죠? 텐트가 좀 공중에 떠 있는 것 같은데? 우선 안에다가 집을 완성시키는 에어 침대를 안에 싹 펼쳐줘야겠어요. 아니, 내일 배가 결항이 될 거고 거기다가 태풍이라는 그 날씨 예보가 미리 떠 있었는데 그랬으면 내일은 아마 안 뜰 텐데 가실 거예요? 라고 물어보는 게 맞지 않나요? 최대한 좋게 생각해야지라고 최면을 걸고 있긴 한데 도저히 정신을 차릴 수가 없어요. 오늘 왜 이렇게 됐을까요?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요. 저녁 되면은 태풍이 좀 잠잠해져서 내일 배가 뜰 것 같아요 라는 방송이 다시 나왔으면 좋겠어요. 진짜 어떡하죠? 여기는 목욕탕 같은 데도 없을 것 같은데 내일은 그냥 민박집을 잡아버릴까요? 아니지, 그럴 거면 텐트를 왜 갖고 와? 다른 것보다 칫솔 치약을 안 갖고 왔는데. 치약 칫솔은 이따가 저기 슈퍼에 가서 사면 될 것 같아요. 너무너무 당연하게 1박 2일을 생각하고 와가지고 이런 일이 일어날 줄 몰랐어. 섬에 갇히는 일은 드라마에서만 나오는 줄 알았어요. 배가 결항이라는 사실을 알려주며 신세한탄을 하고 있어요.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배가 3시 40분에, 내일 모레 3시 40분에 배가 오니까 배 타고 도착하면 5시가 좀 넘을 거고 집 가면 7시 반 정도 될 것 같고 큰일이네. 이러면 약속 못 가겠는데? 승봉도를 오는 배는 대부도 여객터미널밖에 없나? 터미널에 전화해서 물어보고 싶은데 터미널 번호가 안 나와 있어요. 인터넷. 잠깐 텐트에서 나왔어요. 할 게 있나 싶어가지고 아까 들어오는 길에 배낚시 그물 체험 요걸 봤거든요. 요 간판을 보고 다시 찾아왔어요.
아, 예, 어디 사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혹시 요거 배낚시 그물 체험 오늘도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바람 불어서.
그죠? 오늘 어디서도 낚시가 안 되겠죠?
오늘은 갯바위 낚시도 아마 잘 안 될 거예요. 오늘 바람이 너무 불어서. 그러니까 내일 모레 정도 돼야 조금 파도가 잔잔해질 거예요.
네. 낚싯대도 그러면은 대여를 해도 할 데가 없는 거죠?
낚시 대열해서 낚시를 가셔도 거의 고기가 안 잡힌다고 보시면 돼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큰일 났어요. 오늘 진짜 제가 좀, 아우! 날짜를 잘못 선택했나 봐요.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섬 구경하는 정도인 것 같은데 이 섬 구경조차 지금 오토바이 타고 왔다 갔다 하기가 바람이 너무너무 많이 불거든요. 그래도 구경하다 보면 뭔가 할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정말 정말 의도한 건 아니지만 오늘 여행은 2박 3일의 여행이 될 거기 때문에 시간 여유가 엄청나게 많거든요. 그리고 아까 텐트에 누워가지고 배 타고 갈 수는 없는지 마지막 방법은 없는지 이것저것 알아봤는데 우선 내일은 절대 출발이 불가능할 것 같고요. 아예 배가 없어요. 그래서 내일은 안 되고 내일 모레 보니까 배편이 원래 3시 20분인가? 여기 승봉도에서 인천으로 나가는 배가 그거밖에 없다고 해서 아, 그럼 약속 못 가겠다 싶어서 친구들한테 나 늦을 것 같다라고 얘기는 해놨는데 아까 알아보니까 아침 9시에 9시 50분? 한 10시쯤 나가는 배가 있더라고요. 그거를 타고 인천으로 가서 빨리빨리 빨리 급하게 샥샥 집까지 가면은 약속 시간도 늦지 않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좀 빨리빨리 하면. 여기 섬에 카페가 하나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를 갈 거예요. 그래서 오토바이를 세워놓고 여기가 카페 가는 길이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우선 길이 나 있는 쪽으로 가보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오토바이 딱 세우자마자 이쪽 사시는 분이 여기 산책로 지나갈 때 뱀 조심하라고, 여기 뱀이 그렇게 많대요. 그냥 여긴 좀 섬이 아닌 것 같아요. 섬이라고 하기에는 정말 있을 게 다 있는 작은 마을이에요.
옆에 이렇게 옆에 바닷가거든요. 밑에 요 하얀 것들 보이세요? 이거 전부 다 조개 껍질이에요. 조개 껍질. 장난 아니죠? 요 산책로 끝까지 가면은 카페가 나오는 거겠죠? 좀 못 믿어온데 일단 가보고 있어요. 바람이 엄청 잠잠해졌거든요. 이러면은 내일 갑자기 또 서프라이즈로 배 뜨는 거 아니에요? 아까 인터넷으로 배편 알아보고 다 저는 체념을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희망의 끈을 놓질 못하겠어. 믿기지 않아. 해안도로처럼 그 옆에 도로로 쫙 나 있으면은 드라이브를 하면서 한번 쭉 찍어보고 싶었는데 그런 도로는 없고 시골길 풍경 같은 곳에만 도로가 있어요. 저 방금 한 바퀴 빙글 돌았어요. 왜 돌았냐면 저 앞에도 제가 꺾은 곳 바로 앞부터는 오르막길이었는데 저 오르막길을 지나도 무언가 나올 것 같지가 않아서 그냥 다시 돌아가기로 했어요. 저와의 약속이에요. 다시 오토바이 세워놓은 곳으로 가서 검색해보고 카페 위치를 한번 확인해 본 다음에 카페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안녕. 아, 이렇게까지 비벼? 색깔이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 색깔이 검정 고양이로 태어날지 치즈냥이로 태어날지 고민하다가 다 섞어놓은 것 같아. 아, 그리고 왜 카페 안 들어가고 고양이나 만지고 있었냐면 카페가 닫았어요. 하나 있는 카페라고, 섬에 카페 이거 하나밖에 없다고 들었는데 닫아가지고 뭐 하지 이제?
이제 드디어 오늘 처음 보는 쨍쨍한 햇빛이 떴어요. 계속 텐트에 누워서 마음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휴대폰 게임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휴대폰 게임을 하면서 마음이 정리가 됐어요. 내일 배가 뜨지 않는다는 사실을 깔끔하게 인정하고 모두 체념했어요. 그리고 마음을 비운 상태로 나와서 보니까 파도가 좀 심하긴 해요. 소리도 크고 좀 멀어서 보일지 잘 모르겠는데 여기에 이 부분에 파도 치는 게 이렇게 파도가 이쪽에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한번 팡 공중으로 튀어요. 체념하고 인정하고 나와서 해변을 걸으니까 좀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드디어 여기 몇 시지? 이제 4시 됐거든요. 4시. 오늘 섬을 가보자 해서 준비를 하고 나오는 과정부터 지금까지 12시간 만에 처음으로 바다가 예뻐 보이기 시작했어요. 어차피 내일 모레까지는 낚시도 안 되고 카페도 안 열렸고 아무리 생각해도 여기서 할 게 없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냥 바쁘게 뭘 이것저것 하려고 그냥 이렇게 바닷가에서 시간 보내려고요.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캠핑하는 내내 카페도 알아보고 근처 맛집 이런 것도 알아봐야 됐었고, 그래서 맛집을 간 적은 없지만 어쨌든 하루 종일 원래는 집에 방구석에 누워서 하던 폰게임이나 그냥 이 웹툰 보기 등등등 그 모든 거를 이 넓은 바다 view를 보면서 할 예정이에요.
그렇게 생각하니까 마음이 한결 편해졌어요. 그리고 또 더 좋은 거는 오늘 자고 아침에 막 급하게 배 시간 맞춰서 나가지 않아도 되니까 조금 여유 있게 늦잠도 자도 될 것 같고, 어쨌든 좋겠니까 여러모로 이것저것 다 좋은 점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잠깐 해가 떴었는데 그때 몸도 다 따뜻해졌고, 오늘 화장품도 다 챙겨왔고 물티슈도 챙겼고 그냥 개운하게 잠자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조금 더 걷다가 산책을 마치고 텐트로 다시 돌아가서 쉬다 나왔다 산책했다 쉬다 그거를 반복할 것 같아요. 밥도 먹으러 가고, 요 앞에 밥집이 하나 있는데 거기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게장 백반을 팔고 있어요. 얼마인지는 확인 안 해봤어요. 태풍을 지금 겪고 있고요. 저거 생크림 짜놓은 구름 같죠? 어쨌든 저는 이제 방송을 끄고 밥을 먹으러 가볼게요. 안녕. 여러분, 저는 몰골이 아주 초췌해져서 돌아왔어요. 라방 끝나고 여기 앞에 나가서 밥을 먹고 왔고요. 날이 아까보다 훨씬 추워져서 옷도 갈아입었고, 이제 마지막으로 자기 전에 후식 겸 간식을 먹으려고 준비해온 옥수수는 엄청 달달구리한 노란색 옥수수예요. 왕 노란색. 버터도 챙겨왔는데 버터는 여기다 그냥 이렇게 바르면 되나?
버섯 맛이 나는 것 같지? <laughs> 완전, 완전 달달구리해. 이거 깨끗하게 칼로 잘라가지고 입에 다 넣어버리고 싶어. 엄청 달고 한 입 먹으면은 옥수수에서 물이 엄청 나와요. 그리고 이거 먹고 세수하고 잘 거예요, 이제 저는. 왜냐면 내일 하루 더 남았으니까 오늘은 그냥 자도 될 것 같아요.